팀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이런 일은 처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진숙 권사이고요. 이십일 어, 구역의 아론과 훌 가정교회. 어, 이번에 가서 저는 얼마나 그, 어, 선교사님 한 분의 사역에 그 가족이 동참해서 거기에서 그렇게 어, 많은 힘이 가족이 합력해서 그 선을 이루는 그런 것을 보면서 어, 옆에서 그 졸업생들 어, 그 끊임없이 뒤치다꺼리하는 사모님과 대화하면서 어, 저한테도 큰 그것이 신선함이 되었고 사모님한테 우리가 굉장히 그 가족에게 그런 refreshment가 돼주고 오지 않았나, 돼드리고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돼서 되게 기쁘고요. 그래서 어, 개인이 살고 부부가 살고 또 그 가정이 살아야 거기서 나오는 힘으로 이웃이 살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것을 체험하고 왔습니다.
맞아.